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신대륙의 디지털 휴먼 메타민 이종호입니다. 이제부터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로 중점 추진하고 있는 메타버스 전략을 국민 여러분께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세계적 수준의 메타버스 플랫폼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도시 등 통합형 메타버스, 교육, 미디어, 이용자 창작 등 생활경제형 메타버스, 제조, 의료, 컨벤션 등 산업융합형 메타버스 개발과 실증을 통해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메타버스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둘째, 메타버스 시대에 활약할 주인공을 키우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청년 전문가 양성을 위한 메타버스 아카데미 개원, 석박사 인재 양성을 위한 메타버스 랩 운영 및 메타버스 융합대학원 신설 등 메타버스 시대에 활약할 인재를 양성하고 메타버스 창작자 성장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메타버스 산업을 주도하는 전문 기업 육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상 증강현실기기 핵심 기술, 초실감 메타버스 구현을 위한 실감 콘텐츠 핵심 기술, 홀로그램 기술 개발 지원 등 상용화 지원 외에도 4대 초강력권, 메타버스 허브 등 메타버스 통합 지원 거점을 구축하고 한국 VR, AR 컴플렉스 등 메타버스 특화 시설을 연계 지원하고 기업 자금 및 해외 진출을 집중 지원합니다. 이외에도 자율 규제 등 선제적 규제 혁신 규정을 포함한 메타버스 특별법 제정, 메타버스 윤리 원칙을 수립, 확산하는 등 국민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메타버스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정부는 글로벌 메타버스 선도국 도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부의 메타버스 정책에 공감하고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